그럼 약을 먹으면은 약을
졸려. 약을 먹으면 멍해지면서 졸려.
처음에 계속 그렇게 멍하면 아무것도 못할 거 아니야.
응.
근데
그래서 잠깐씩 듣는잖아.
아, 약 먹고 처음에는 쉬셔야 된다고?
응. 그 점심 먹고 금방 약을 먹으니까 점심 먹으면 쉬는 시간이 있으니까 그냥 그 자리에서 상을 못 치더라도 막 잠 쏟아질 땐 들어놓아야지 그냥 뭘 못해.
응, 어, 응,
몸이 말을 안 들어서. 그래서 한 시간만 있으면 막 눈꺼풀이 내리 감기던 게 언제 그러냐 듯이 눈이 딱 떨어져.
어. 그러니까 그렇게 딱 눈 딱 떨어지는 그 맑은 게 잠깐씩 밖에 안 되는 거네, 그러면. 그죠?
그럼. 이 눈이 하나 실명되어서 더 한가 봐. 하나는 실명됐으니까 흐리잖아. 하나 한쪽만 보니까. 그러니까는 눈이 내리 감기면 한 짝만 이렇게 깽기니 금방이 잠이 금방 오는 거지 뭐. 그 오늘 아침에 내가 하도 죽겠어서 병원에 가야 되는데 눈은 흐리멍덩하고 그래서 들어놓다가 일어나려면 그렇게 잠 오면 말도 말을 안 들어 몸이. 그래서 차 타고 갈 생각에 약을 먹었더니 잠깐 있더니 눈이 뚝 떨어지대. 멀미약 먹으니까.
음.
멀미약 좀 쏟아놔야지. 발이 졸리고 뭐 날이 추우면 내가 그렇게 월요일에 가려고 나섰다가 바람 불고 이러더니 걸음걸이 꽃자로 갔다가도 걸음이 안 되니까 그만 들어가 버리지.
날이 추우면 몸이 더 뻣뻣해지고 그래요?
그럼
어,
날이 추우면 얼굴 눈 이런 데부터 마비 오는 것처럼 저려.
어,
이상해지면서 다리까지 그렇게 마비가 온다고. 그래서 내가 알아서 그 증세 오는 몸에 그걸 내가 아니까 얼른 들어가 둘렀지.
음.
둘러서 한 30분 있으면 점점 점점 한 시간은 소모돼.
그러니까 매번 매 끼마다 하여간 약을 드시면 이렇게 정신이 없고 몽롱하고 그리고 한 시간 정도 지나야 정신이 나오고.
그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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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또 그 정신이 날 때는 어떤 때는 이렇게 날 다시 이럴 때는 유병한 것 같아.
그리고 어떨 때는 저녁으로 막 열이 나. 그래서 내가 물어보는 거예요. 술 먹으면 열이 나서 어땠잖아요. 열이 날 때는 뭐 얼굴은 열이 나고 이 심장은 맥박이 뛰는 건지 뭐가 뛰는 건지 해서 막 이래. 그러다가 한두 시간 그러다가 가라앉기도 하고 약이 걸리는 건지. 그러니 그 요양원 사람을 둔다 해도 청소는 해주겠지만은 별 나한테는 아직까지 혜택이 없는 것 같다. 오늘 아침에 사람이 다 있어도 하나도 모르잖아.
어?
오늘 아침에 사람이 다 있어도 넘어진 걸 모르잖아.
그렇죠.
그렇기 때문에 혜택이 있는 것 같지도 않아.
근데 좀 뭐 좀 더 증세가 진행이 되면, 예, 그 의사가 보니까 한 그 증세 한 4단계 정도로 이렇게 구분을 하더라고요.
아주 드러나 버리면은
파킨슨병의 그 진행 과정에 따라서.
어,
왜 저기 암도 뭐 초기 말기 그러듯이 파킨슨병도 그 진행 과정을 그 설명하는 걸 얼핏 들었는데, 그 4단계까지 보통 얘기를 하는데 어머니는 지금 딱 3단계 정도인 것 같아.
어, 어, 어. 아주 엄청 심한 사람은 엄청 심하더라고. 하긴 나는 약을 끊어보지 않았으니까 약은 계속 먹었어요.